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폭스바겐 티구안 21년식, 22년식 차이점하고 제가 출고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저번 제타 영상이나 다른 거와 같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외부부터 실내까지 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스마트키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주머니에 넣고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문을 열고 닫을 때는 이쪽으로 오시면 운전석과 보조석에 네모나게 닫혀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터치를 해주시면 자동적으로 문이 잠길 거고요. 여실 때는 이렇게 손만 넣어서 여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키를 꺼내실 필요가 없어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뒷부분 트렁크로 보시면은 이제 기본형부터 이제 전동식 트렁크와 이지 오픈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거운 짐을 든 상태로 폭스바겐 엠블럼 밑에다가 발을 넣고 빼고 한 발짝 뒤로 나와 주시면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을 닫으실 때는 똑같이 발을 넣고 빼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삑 소리가 날 거예요. 이게 30번이 나거나 아니면 키가 50cm 이상 멀어지게 되면은 닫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오시면 주유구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우측에는 이제 디젤 연료를 넣을 수 있는 연료, 그리고 왼쪽에는 요소수를 넣을 수 있는 요소수 관이 있고요. 여기서 보실 때는 요소수를 넣으실 때는 정품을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리지만 만약 정품을 구할 수 없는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요소수를 넣어야 된다고 하시면 여기 있는 라인 넘버를 맞춰서 넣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운전석을 보시면 이렇게 해서 앞, 뒤, 뒤에 부분을 올리면은 위, 아래, 그리고 앞에 부분을 올리면은 앞에 시트가 올라가기 때문에 다리 길이까지 조절하실 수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고 등받이 각도 조절 가능하시고요. 티구안부터는 이제 요추 지지대가 앞, 뒤뿐만 아니라 위, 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내 체형에 맞춰서 주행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또한 운전석에서 트렁크를 오픈해 주실 때는 이렇게 한번 당겨 주시면은 오픈이 되고요. 닫으실 때는 이렇게 쭉 당겨 주셔서 이제 뒤에 문이 다 내려갈 때까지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문을 열어주고 닫아줄 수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제 운전석으로 가면은 끊어주시면 됩니다.
실내로 들어오시면 자, 왼쪽에 있는 버튼 이용하셔서 사이드미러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이건 360도 다 돌아가기 때문에 왼쪽, 중립, 오른쪽, 그리고 사이드미러 열선, 이제 사이드미러 수동 접기 다 들어가져 있고요. 위아래로 저희 옛날에 조이스틱 게임기처럼 위아래 좌우 눌러서 사이드미러 조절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 R로 두신 다음에 후진 기어를 두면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주차하실 때 오른쪽에 연석이 있다거나 장애물이 있을 때는 이렇게 R로 바꿔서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해주시면은 조금 더 주차하실 때 안전하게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자, 여기 라이트 조절하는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해두시면은 라이트가 꺼져 있는 상태, 오토, 주간주행등, 야간주행등이고요. 보통은 오토로 놓고 쓰시면은 이제 그냥 편하게 자기가 알아서 바꿔주고, 한 번 당기면은 전방 안개등, 한 번 더 당기면은 후방 안개등 이렇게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제 티구안 프레스티지 모델에 적용되어 있는 기능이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위로 올라오고요. 왼쪽으로 돌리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꺼지게 되어 있고요. 다시 눌러주시면은 켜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 이제 옆을 보시면 이렇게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안전보조 장치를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레인 어시스트라든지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아니면은 사이드 어시스트, 이렇게 보시면은 레인 어시스트라든지 사이드 어시스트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나는 이게 싫어 라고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눌러서 꺼주시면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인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는 끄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제 방향지시등 없이 차선을 옮길 경우에는 핸들을 계속 안으로 넣어주기 때문에 이게 싫다고 하시면은 꺼주시면은 되시고, 그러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에서도 레인 어시스트를 사용 안 되게끔 되어 있는데, 그때 이제 트래블 어시스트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시 레인 어시스트를 활성화를 시켜주고요. 다시 끄게 되면은 브레이크를 밟아서 꺼지게 되면은 레인 어시스트는 다시 꺼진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왼쪽 같은 경우가 이제 반자율 주행 기능 사용하시는 거고, 이제 드라이브로 놓으신 상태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시고, 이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셔서 이제 ACC가 비활성화되어 있는지 활성화되어 있는지 보시면 되시고, 활성화가 되면은 앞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서 세트 버튼 눌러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속도 조절 가능하시고, 가운데 누르시면은 여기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칸수로 해서 한 칸부터 5칸까지 전방 차량과의 거리 조절 가능하시고요. 한 칸에 한 70cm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 저희는 5칸이 있기 때문에 3m 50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런 식으로 꺼지게끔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restart 버튼을 누르면 내가 전에 했던 세팅 값으로 다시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트래블 어시스트 버튼이 따로 있어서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이 왼쪽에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일정 속도 이상이 돼야 옆에 있는 차선을 잡아주지만, 트래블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 좀 더 진보되어서 이제 저속에서도 바로 차선을 잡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말하고 있는 이런 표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르시면은 음성인식 지원으로 들어가고요. 만약에 이걸 안 누르시고 안녕 폭스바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라디오, 미디어, 내비게이션, 전화를 보실 수 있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뭐 라디오, 미디어, 내비게이션, 전화 이런 식으로 얘기하셔서 뭐 전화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어 있으면 누구에게로 전화해줘 라고 하면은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지금은 음악을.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쪽을 보시면 이제 밑에 view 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핸들 계기판에 있는 이제 모양을 세 가지로 바꿔서 저희가 원하는 이제 계기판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여기서 왼쪽 오른쪽을 누르면 이제 가운데 있는 계기판에서 차량 상태, 주행 데이터, 보조 시스템, 내비게이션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주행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옮기면 이제 AdBlue 주행 가능 거리라든지 이런 식으로 차량에 대한 주행 정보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이제 요즘 제일 걱정하는 AdBlue 주행 가능 거리 같은 경우에도 확인이 되고, 이제 3000cc가 3000km가 남았을 때 주행 가능할 때 이제 경고등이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 요소수를 넣으시는 게 아니라 2000km 미만으로 떨어진 상태에서 요소수 10리터짜리를 넣으면 10리터짜리가 한 통으로 다 들어가니까 그때 이제 2000km 미만으로 내려왔을 때 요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채널, 이제 블루투스 채널 옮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제 핸들 열선이 여기 위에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눌러서 세 가지 단계로 온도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를 보시면 메뉴를 눌러서 라디오, 전화, 내비게이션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 라디오 들어가셔서 이런 채널을 듣다가 나 이 채널 괜찮아 라고 하시는 채널 들으시면 꼭 눌러주시면은 저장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는 여기 메뉴에서 미디어를 들어가셔도 되시고, 라디오를 듣고 계실 때는 왼쪽에 있는 소스를 누르셔서 블루투스 오디오로 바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 이렇게 보이시듯이 이제 즐겨찾기로 해서 즐겨찾기를 누르면 여기 주소록이 쭉 떠요. 그럼 거기서 원하시는 번호 찾아서 넣어두시면 버튼을 눌러서 전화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의해서 여기서 핸드폰을 굳이 안 보시고 여기서 전화번호 눌러서 사용 가능하시고, 앱 커넥트 기능 누르셔서 앱 커넥트 기능 사용 가능하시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MIB3가 적용되어 있어서 기본 화면에서 축상단 눌러서 주소 이렇게 눌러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차량 들어가시면 이렇게 즐거운 주행 되세요. 만약에 어디가 문제가 있으면은 그 부분에 문이 열렸다던가 아니면 차에 문제가 있으면은 여기 차량 상태에 뜨게 되고요. 선택 누르시면은 디지털 콕핏, 주행 데이터, 차량 상태 보실 수 있으시고, 현재 이 상태가 차량 상태, 디지털 콕핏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 클래식 이제 보기로 하셔서 이제 원하시는 거를 계기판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행 데이터는 이제 출발부터 주유부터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으시고, 이제 차량 설정에 들어가시면 타이어, 라이트, 주차 및 정렬 보실 수 있고, 너무 소리가 크다 라고 하시면은 주차 센서의 음량 여기서 줄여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미러 및 와이퍼에 보시면 후진을 넣는데 만약에 우측 사이드 미러가 내려가지 않는다면 미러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제 활성화가 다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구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차, 승하차의 편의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운전석을 눌러주시면 운전석 시트가 이제 시동을 끄면 뒤로 빠지게끔 되어 있고요. 이제 타시면 다시 앞으로 되게끔 되어 있고, ambient light 들어가셔서 이렇게 색깔, 실내등 색상 변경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메뉴에서 보시면 음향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이퀄라이저 이제 treble, middle, 베이스 조절 가능하시고, 이제 어린 아이나 누가 잘 때는 이제 위치 눌러서 나오는 위치를 이렇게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이제 이런 노래라든지 이렇게 다 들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이것도 고객님들이 되게 편리하게 쓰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원격 에어컨 제어 들어가셔서 에어케어 눌러주시면은 이제 꽃가루나 이런 거 미세먼지 걸러주게끔 되어 있고, 뒤에 온도, 이제 전방 온도 조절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 들어가시면은 시간 단위 이제 음성 제어인데, 여기 모바일 장치 관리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내 차에 안드로이드를 쓸 수 있는지 전화가 쓸 수 있는지 누구 거에 연결되어 있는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지우고 눌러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밑에를 보시면 이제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시트 열선 양쪽 들어가져 있고요. 이제 앞유리 맥스, 뒷유리 열선, 그리고 이 버튼 누르시면은 위에서 같이 이 버튼 누르시면은 위에서 같이 바람의 방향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이 버튼을 하나씩 안 누르시고 여기서 눌러주셔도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누르셔서 이제 바람 방향이라든지 세기 조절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싱크를 누르면 운전석과 보조석 그리고 뒷좌석까지 온도가 같이 움직이게끔 돼 있고, 싱크가 풀리면 따로따로 개별 냉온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오토 누르면 이제 원하시는 온도에 이제 오토로 돌아가게끔 돼 있고, 메뉴 누르면 아까 보셨던 메뉴 기능이 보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끄는 버튼 여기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밑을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모드 하셔서 모드는 eco, normal, 스포츠, individual로 사용 가능하시고, 이 반자율 주차 기능 들어가져 있고, 프레스티지부터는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져 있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버튼 누르셔서 원하시는 부분에 이제 카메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윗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버튼이 눌려 있어야지만 차 문이 열렸을 때 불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 전방, 리어는 뒤에, 그리고 이 버튼이 이제 썬루프 커버 닫는 버튼이고요. 이게 한번 이렇게 눌리면은 수동, 한 번, 두 번 눌리면 자동으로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누르면은 수동, 한 번, 두 번으로 눌리면은 자동. 깊숙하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실 거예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